어느 날 중년의 여자분이 법당으로 들어오시는데, 근데 그분이 몸을 좀 벌벌 떨고 목소리도 좀 횡설수설해.
어.
내 눈에 뭐가 보이냐면 그 여자 뒤에 큰 뱀 혼령이 여자를 매섭게 노려보고 있더라고요.
어?
새까맣고 커다란 몸짓에 빨간 눈을 하고 있었는데 머리를 지키는 모습이 화가 잔뜩 나 보여. 큰일 났구나 싶었어요. 한쪽에는 좀 나이 드신 분, 한쪽에는 좀 젊은 사람, 양쪽으로 두 분이 이렇게 딱 서 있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들 제 입에서 그 뱀의 모습, 뱀 혓바닥에 막 확 사는 거, 그리고 뱃속에서 뱀이 드글드글드글한 그런 형상이 보이는 거예요.
어머.
그리고 그분들 눈에서 시뻘건 그런 모습이 막 보여요.
아우, 씨, 끔찍하다.
뱀.
너희 뱀을 건드렸구나. 이 뱀이 보통 뱀이 아닌데. 그러니까 여자가 울컥하며 가족들이 죽어나가고 저희 집에 안 좋은 일이 계속 생겨요.
아.
아무래도 저희 시아버지가 잡은 그 뱀 때문인 것 같아요.
아, 옛날에는 또 뱀을 잡았어.
아이고, 시아버지가 뱀을 잡았구나.
벌점 맞았어. 벌점 맞았어.
그래서
어. 뭐가 이유가 있구나. 맞아. 응.
그 여자분의 시어머니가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병원에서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하는데도 몸이 계속 죽을 듯이 아팠대요.
음. 어.
그래서 도움을 받고자 점집에 가봤더니 그 무당분이 너희 집에는 뱀업을 모셔라. 구렁이 업을 모셔라.
업신.
맞아요.
어? 어?
업신이 뭔가요?
업신이라는 것은 이제 옛날에는 가신이라고 그러죠.
어?
집가, 집가. 응.
그러니까 수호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의 가신을 모시는 경우가 있어요. 돼지업도 있고 쪽제벽도 있고 또 긴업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제 긴업은 구렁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런 것도 있어?
어, 처음 들어봤네.
옛날에는 그런 거를 옛날에는 많이 모셨어요. 그래서 그 시어머니가 업을 모셨대요.
검정 콩으로 콩죽을 써서 빌고. 그렇게 이제 시어머니가 뱀신을 잘 위했어요. 하는 사업이 잘 돼서 그렇게 부자가 되고 많은 재물을 잃었어요. 시어머니가 정말 정성스럽게 봄, 가을로 빌고 때가 되고 시가 되면은 굉장히 정성껏 모셨걸요. 이제 시어머니가 이제 연세가 많으시니까 돌아가신 거야. 돌아가시고 나니까 이제 업을 모셔놓은 거를 그냥 방치한 거야.
음, 위하질 않았다는 얘기지.
아는 거지.
예.
어.
아.
그냥 홀대였구나.
어.
근데 이제 어느 날 이 뱀이 마당으로 나오는 거야.
안 되는데. 보이면 안 되는데. 음.
음, 그러면 안 되는데.
시아버지가 뱀이 몸에 좋다고 하니까
어, 어떡해.
아. 때려잡았어.
막대기로 때려 잡아버려서 그거를 푹 삶아가지고
어머.
응, 아이.
뱀이 몸에 좋다고 하니까 당신하고 당신 아드님을 먹인 거야.
아, 또 보약으로 먹었구나, 또.
아이고, 참말로.
이제 그때부터 집안에 우환이 생기고 시아버지 한 달 만에 돌아가셨어요.
아이.
아.
몇 개월 있다가 또 그 아드님이 돌아가셨어요.
아이고, 아들까지.
너무 무섭다.
응.
아.
내가 봤던 사람이 한 사람은 시아버지고 한 사람은 아들이었다.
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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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또 이제 자식이 또 아파.
어머.
또 집안이 그 부자 살림이 자꾸 자꾸 점점 점점 줄어들고.
가세가 기울어지는구나.
이러다 보니까 이 어머니가 나한테 점을 보러 오신 거야. 그래서 너희 집에 구렁이 업의 벌전이 많다. 남은 자식들이라도 화를 입지 않으려면은 그 업을 다시 모시던지 아니면 하직구슬에서 어, 승천을 시키던지
맞아.
맞아요.
그렇게 해야 너희 집에 바람이 잔다. 그분이 그러면 저희 집에 가셔서 터를 한번 봐주세요 이러더라고.
맞아.
터를. 그래서 이제 터를 가서 보니 대문을 딱 열고 들어가는데 이 몸에 찬 기운이 확 올라오는 거야. 세상에 뱀이 또아리를 탁 틀고 혓바닥을 날름날름거리고 눈에서 그냥 시뻘건 그냥 막 독기가 흐르는데 그 뱀의 영혼이 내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
아.
그래서 콩죽을 써서 빌었어. 제발 이제 이 바람 좀 재워주고 미련한 인간이 아무것도 몰라서 이렇게 잘못을 했으니 벌을 다 풀어달라.
네.
그 하직굿을 해서 노염 풀고 잘 가시라고 그 구렁이 업을 이제 승천을 시킨 거죠.
네.
음.
그리고 이분이 한 삼 개월 정도 있다가 오셨어요. 마음이 너무 편안하고 사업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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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을 열어서 거래처도 들어오고 부부간에도 합이 되고 자식들하고 융합도 되고 너무 감사하다고 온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업이라는 것은 돈도 벌어주고 자식도 잘 되게 해주고 부자도 만들어줘요. 하지만 내모실 때 잘못 내모시거나 잘못 건드리면은 뒤집어진다는 것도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